이번에는 해외 학술 대회인데요. 어, Digital Humanities and Social Science Korea 어, Conference라는 어, 학술대회를 하고 이 씨에프피를 제가 연초에 한번, 연초인가? 작년, 작년에 <laughs> 올렸나요? 이제 기억도 잘 안 나네.
작년일 것 같습니다.
작년이었던 것 같네요.
네.
네, 그래서 그 abstract만 뽑는 어, 학술대회를 했, 그 안내를 드렸고, 그 펜실베니아 대학, 필라델피아에 있는 펜실베니아 대학의 제임스 주진 킴 Center for Korea Study, 그래서 한국학 센터인데요. 여기에 어, 서 하고 여기 보면 이제 에이케이에스 funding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공이삼 뭐 저게 중핵 한국학 과제였던 것 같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래서 여기 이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 펀딩이 나오는 어, 그러니까 한국학중앙연구원이 이제 해외 한국학 센터들에 이제 펀딩을 해주는데 거기에 연구 어, 센터고요. 어, 사월 십일일까지 혹시 여기 우리 유튜브 방송을 보는 미국에 계신 연구자분이 계시면 필라델피아에서 사월 십일일까지 어, 알에스브이피를 받습니다.
음.
신청을 받고 밥도 준다고 하니까요. 커피랑 런치 다 준다고 하니까 밥, 밥 잘 준다고 합니다.
음.
한국학중앙연구원의 돈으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기대하지 마세요. 개인적으로. <laughs> 미국의 밥들, 음.
네네. 한중연 밥으로. 네. 어, 한중연 학식이랑 비슷할까요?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자, 그래서 어,
음.
한중일 학식 너무 맛있어요.
네, 네. 한중연 학식 맛있는데, 네, 맛있긴 한데 그 식단이 너무 겹칩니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못 들어왔나 보죠, 업체가.
아, 이런 소리 왜 <laughs> 방송에서 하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뭐 많은 인원이 오는 학술대회는 아니고요. 이제 오전에 historical 해가지고 이제 역사학 쪽에서 우리 많이 들어본 이름들이 보이죠. 그래서 어, 네. 최병욱 박사, 조현철 우리 선생, 박, 박사과정 서울대 국사학과에서 박사과정 하고 있는 현철 씨도 같이 오고, 이제 점심 먹고 contemporary issue 해가지고 어, 제가 애머스트 대학 송경 선생님은 제가 잘 모르게 <laughs> 죄송하고, 우리 마, 마티유, 마티유 씨, 마티유 박사는 제가 압니다.
음흠, 음흠.
그 악세에서 몇 번 만났, 악세에서도 만났고, 지금 유씨엘에이에서 박사하고 카네기 멜론에서 지금, 네, postdoc인가 visiting인가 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마티유 박사, 어, 케이팝 연구하는 친구고요. 그리고 김보영 선생님은 제가 죄송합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밴더빌트 대학 좋은 학교죠. 자, 저, 좋은 학교로 계속 가는 겁니다. 자, 밴더빌트 대학의 김보영 선생님하고 그리고 이제 아, 네, 우리 네, 네.
발표석이야? 학교석이야, 이건 지금.
에이케이에스 팀도 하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 그 요즘에 저랑 같이 작업하고 있는 임의로 지혜인 학생과 이제 시 labeling 관련해서 어 최근에 연초에 현대문학자 대회에 발표했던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 했고요. 그리고 서울 어, National University of Education, 그러니까 서울 교대에 있는 김소라 선생님 보니까 국사학과, 국사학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김소라 선생님의 어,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음.
아직 읽어봐야 <laughs> 되겠지만 조선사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만나 만나면 좋겠습니다. 저는 좀 아는 사람도 많고 해서 그래도 좀 편하게 어, 서로 소개하고 하려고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가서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먹기로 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온라인으로는 중계 안 해주시나요?
온라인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물어보니까. 네.
자체적으로 가셔서 온라인 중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브이로그 하나 더 찍, 시간이 되면 찍겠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가서 밥 먹는 거 하나 찍고, 네.
저번엔 빵 찍으셨으니 이번에 빵에 크림치즈 발라 먹는 걸로.
네, 크림치즈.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필라델피아에서 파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그냥 이름이 필라델피아 크림치즈라더라고요.
음.
네, 하여튼
음.
뭐야?
맛있는 거 먹고 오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가 불가능할 것 같긴 하네요.
음.
네,
혹시나 근처, 미국 근처에 사시는 분이 있으면 가가지고 어, 한번 인사를 하면은 뭔가 김영수 선생님이 사주시겠죠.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제가요. 아, 네.
미국 물가 비싸서 못 사줄걸.
그래.
지금 환율 장난 아닌데.
음.
하여튼 가보겠습니다. 네.
그냥 김영준 선생님 부디 이제 비자 문제 없이 이제 무사하게 그 예, 돌아오시기를 기도.
네, 아, 요즘에 입국이 장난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미국 들어가는 게.
네네. 뭐, 예, 입국 들어가는 거에서 뭐 작은 방에 안에 끌려가시지 않기를 기도드리고.
네,
네.
네, 네.